내가 또 이게 메인이 아닌데 나는 메인이 다른 데인데.
조용해 그냥. 어디야?
너의 메인은 어디야?
난 하체. 원래 하체충이라. 음.
좋지, 다, 다 이쁘고 다 좋지 진짜로. 근데 이제 소개팅 할 때는 이제 방송이잖아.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백 퍼센트 방송도 아니고 백 퍼센트 호감도 아니고.
근데 오빠 그거잖아.
뭔데?
대화로 하다 보면은 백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그래도 이제 오빠 같은 스타일은 이제 방송이 재밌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럼 우리 이용 당한 거야?
좀 이용하면 안 돼.
<laughs> 아유, 얼마든지.
그럼 잠방 할래 누나?
오늘 저희가 빨리 취해서 가야 되나 봐요. 오늘 잠방 하냐고 물어봤는데.
아니? 나 안 가.
<laughs>
나 안 가!
어, 어, 어.
나 안 가. 하가 절대 가지 마.
뚱뚱뚱. 오빠 뭐 눈빛 뭐예요?
여자와 맞아.
뭘 눈빛이 뭐야? 그냥 쳐다봤는데 뭘 눈빛이 뭐야?
오빠 약간
당황했는데 본인
말했나?
어?
본인 했던 거 생각.
아니 근데 나 뭐 눈빛이 뭐 있어 내가?
응.
뭐가 있어?
야릇해.
뭘야? 눈빛 뭐 있어? 어?
아니 별거 없는데.
있어 누나?
저쪽 볼 때 다른가 봐.
아니야.
그런가 보다.
아니야.
이쪽이랑 저쪽이랑
아니야.
이쪽이랑 저쪽이 다르네.
달랐네. 그럼 이쪽만 멜로 눈깔이었네.
뭘
근데 오빠 진짜 주량이 어떻게 돼요?
나 주량? 먹고 싶다 하면 이제 끝까지 가지. 어떻게 보면.
음... Power overwhelming.
아 맞다, 너 스타 했었잖아.
아무도 안 알려주니까 혼자 하면 한계가 있더라고요.
좀 알려주고 하지.
아 누나, 내가 얘 왜 알려줘야 돼? 누나가 하면 알려줄게.
아, 게임해?
아 장난이야 장난이야.
오빠 게임 얘기 좀 그만해요.
그럼 너가 게임해.
왜, 왜, 술, 술 만들어?
아씨,
유튜브로 유튜브로 찾아봐.
내일부터 알려줘요.
내가
취미 생활이
아, 내일부터,
왜 내가 왜
얼?
내일부터 알려줘, 오빠가.
네.
아 내가 왜 알려줘야 돼?
어, 터치하네?
이제 오빠가.
터치 터치 할 수도 있지 왜?
안 돼?
그럼 나도 터치할래.
<laughs> 아니 아니 뭐. 아 터치 왜 나? 어 아이 뭐고 나 어.
어휴, 어휴.
난 그게 있어.
뭐?
그 여자들끼리의 그 심리전 있잖아.
응.
그게 너무 좋아.
아?
<laughs> 난 너무 좋아.
야, 이 유튜브에 미친놈이네.
난 너무 재밌어. 그 여자들의 그 심리전 있잖아.
<laughs>
우리 있어요?
우리 없지.
우리 없잖아,
난
아,
그니까.
없어.
솔직하게 얘기해요. 뭘 없어. 다 있어.
난,
아!
있어?
난 있어도 숨긴다.
나 누나 좀 그런 스타일이야?
언니, 그래서 노잼 소리 듣는 거예요.
어, 나는 숨기지.
알아요?
<laughs>
아닌 척 하는 것보다 솔직한 게 낫잖아.
맞지.
난 솔직한 거 너무, 난 솔직한 거 좋아해.
누가 싫어해.
아 누가 싫어 그것도 맞는데.
아니, 근데 어차피 선택은 내가 됐잖아.
그게 진짜 선택이라 생각해?
뭐?
어, 됐잖아, 어쨌든.
야, 수치 존나 세다. 왜?
근데 나는 인정해.
아.
서은이가 훨씬 몸매 좋고 이뻐요. 인정해요.
아 아니야.
그래?
어.
너 매력 있어.
응.
오빠 나는?
그것만 안 하면 매력 있어.
뭐야 여기서
그것만 안 하면 누나 그거 좀 하지 마 제발.
아, 서은이는 진짜 입만 안, 안 열면 오빠 취향이다. 인정?
아니 너가 나를 알아?
아니 그냥 아니 좀 하면
솔직히? 너 내 취향 알아?
야, 짜증나다, 진짜.
재밌잖아. 오빠는 내 취향이잖아.
어?
아, 재미없어. 아.
아!
어?
오빠가 내가 너 뭐 재밌게 해줘야 돼? 예.
나를 재밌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을 재밌게 해야지.
아, 아, 아 시청자님들은 아 그래 아이 뭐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를 재밌게 하면 뭔 소리야. 나는 이미 재밌어.
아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아유, 오백 개 고맙습니다. 누가 오백 개 붙였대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
역시 하하기. 난 진짜
하기 챙긴 거 지금 처음이야.
생각보다 하하기가 맞죠 여러분들?
응.
난 뭔가 좀 반전 느낌이야 항상.
아, 그럼 뭐 개인 방송을 똑같이 뭐 좀 벗어요? 아니면 뭐 좀 어떻게 아.
그러면 조, 그러면 thank you지.
오빠 젖소 좋아해요?
어? 황소보단 낫지.
아이고.
아 총개 감사합니다.
왜요? 왜? 왜 방송보다 젖소예요?
너 황소 어, 어, 어디다 쓸 거야?
젖소는 뭐 어떻을 건데?
아, 아.
저 짜야지 그거. <laughs> 아니 우유 먹어야지 맞잖아.
그건 맞죠?
아니 맞잖아.
아.
아니 그 젖소 짜가지고 여러분들.
와!
아이고 천개 감사합니다.
천개 감사합니다. 만다 위주로 가. 언니 여기 앉아요.
아이 난 그냥 와이고 누구야 누구야?
와, 천 개!
아니 또 바꿔야지 그럼.
야, 빨리 바꿔라. 가.
나 앉기 싫어요, 여기.
왜?
어, 어.
왜? 왜?
자존심 상해요.
아 서훈아 왜? 아 왜?
원하지 않는데 여기 앉기 싫어요.
내가?
응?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 말고 널 뽑았는데 그래도 다 돈인 줄 알았는데 널 뽑았어.
응? 맞아?
어.
만다업.
와, 또 천 개!
아이고 만다 누나.
아니, 잠깐만, 순진아.
아 누나.
응?
아니 또 천 개 고맙습니다.
네, 이런 말이 있어.
아니, 순진한 뭐해?
아 이런 말이 있어. 이 등이 진짜다.
아, 나 정배 누나야.
<laughs> 순지요?
강남님 천 개 고맙습니다.
깽네무, 깽네무. 아, 응, 응.
근데 솔직히 말할게. 순지야, 너한테 왜 같이 가자고 했겠어?
아니 이 사람 진짜로 미연시하네 지금 여기서.
야, 진짜로 짜야겠다. 야, 그냥.
야 이거 현실 미연시 아니면 뭐예요 이게?
겠다. 와, 이거는.
이게 미연시지.
서은업.
와 또?
서운업 서운업 고맙습니다.
와.
누구 누구 누구?
서운 언니 팬분이
아!
딱 보니까.
내가 왜 널 선택했겠어 그래도 맞잖아.
그치.
와! 저, 아
미쳤어?
천 개 누구야?
잠깐만 김깐마.
강남님 강남님
나 솔직히 그때 이제 사, 우리 사생대 갔을 때 나 순지 운다고 했을 때 내 가슴에 억장이 무너지더라.
아, 응.
여러분, 여, 여, 여태 쏘지 마세요.
진짜로. 구석에서 운대 쪼그라서. 근데 진짜 오빠.
만다업.
아! 네, 근데 누나 나 솔직히 말해도 돼?
아, 고장난 노숙이야, 뭐야!
진짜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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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진짜 나, 나 진짜 솔직히 말할게 성훈아.
오빠 찐이면, 찐이면 나갈게.
나 진짜 솔직히 말할게.
어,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
진짜 솔직히 말할게.
어, 진짜로. 오빠 두 짝 다 걸고 얘기해.
나 진짜 세, 아, 세 개야.
아우, 어.
세 짝인데.
어?
책장이라고요?
어, 나 솔직히 말할게.
아니
근데 나 화장실 나 오줌이 마려. 나 너무 아 나 진짜 오줌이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얘들아.
아, 뭐야!
맞지, 맞지. 그런 거 예민한 스타일이지.
야이 순수한 년들아, 만다 누나 오자마자 상하에 갈아입을 때 너넨 진 거야.
음, 맞지. 아니, 지금 옷이 두 개 다 윤종님 거잖아요? 다들 품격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민심이 좋아. 이거 나. 어 맞아?
나 슬쩍 나가야 되나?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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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나, 이, 아, 나 화장실이 조금 가고 싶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뭐 그런 건 아니 어 아니 뭐 다녀와 그러면.
어, 음, 음, 아, 음.
어 다녀와 하가 어 국밥집 있잖아.
아이, 그거는 완전 그거잖아. 그 귀 도록하잖아.
아 뭐 하다 저 어 누나?
근데 왜 나한테는 답장 빨라?
누나한테는? 누나한테 오늘 처음 했는데? <laughs> 아니 미안한데 누나한테 연락 오늘 처음 했는데 좀 특별한 줄 알았어?
아, 아이, 기대 조금 했지.
아 기대 좀 했어?
아,
솔직히 한 살 차이인데 내가 누나라고 말해야 돼?
아, 아, 아.
내 누나 이거 내 바지 아니야?
응. 네 바지야.
<laughs>
아, 오빠!
어?
야, 우리 옷 갈아입어.
행복했어?
야, 오빠 옷 어딨어?
언니, 옆으로 좀 가봐요.
예, 예. 예, 예, 예.
아, 나 좀 챙겨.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응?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
아니다.
응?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
왜, 왜, 왜 되돌리고 싶어요?
내가 왜 그랬을까?
왜, 왜?
왜 그랬을까?
이유가 중요하지, 이유가.
그땐 사랑이 뭔지 몰랐어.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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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그 사 강 때, 사 강 때 네 명 남았을 때.
뭐야, 그럼 사 강 때 누굴 그렇게 떨어뜨리고 싶으셨어요?
아!
잠깐만, 사 강 때 누구였지? 아 잠깐만, 이렇게
이게 누굴 떨어뜨리고 싶으셨나가 중요해지는 거거든요.
맞네! 야, 우리 그대로 붙자.
다 매력이 너무 많아 다들.
이분 미연시 하는 거 맞다니까.
아니야 미연씨가 아니라 진짜 각자의 매력이 너무 다 달라.
이분,
하하기도 그렇고 딱 어? 이름 뭐였지?
응, 오빠 안녕.
아 서은 서은이. 아 장난이야 장난이야.
아, 이분 자꾸!
아 장난이고 서은이도 매력이 있고.
잠깐, 오빠.
야, 근데 이러고도 너 만나주는 여자가 있어?
언니, 나.
뭘 나드립이야 여기서.
아니, 만나준다면 만날 것도 아니잖아요, 오빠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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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모여봐, 모여봐.
그냥 우리, 우리, 우리.
우리 진실 토크하자.
음, 잠시.
윤종 오빠한테 관심이 있다.
손 들어?
응. 하나, 어.
맞으면 오른쪽, 아니면 왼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왼쪽, 오른쪽?
아,
오른쪽?
어,
아,
오케이, 왼쪽, 오른쪽.
오열주네. 아.
아니면 왼쪽.
어, 하나, 둘, 셋. 뭐야, 다 똑같잖아. 우리 다 경쟁자야.
야, 나 뭐- 이거 한번 하자.
뭐?
Yes, no인데 행복을 빌어줄 수 있다.
어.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씨.
Yes가 왼쪽이고 no가 오른쪽이야?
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언니, 우리 행복을 빌어줄 수 없어요.
아, 그냥 나, 내가 빠지는 게 맞네, 이러면.
미안해, 언니. 나는 독한 년이야.
언니 저도요.
이걸 어떻게 행복을 빌어주냐고.
미안해, 언니. 난, 난 독해. 근데 그런 거 알지? 원래 소개팅 자리 가면은 제일 재밌고 제일 말 많고 그런 애들이 애프터가 없어.
그건
오빠!
아, 그럼 약간 좀, 근데 약간 막내라서 이런 얘기하기 좀 그런데 혹시 말 좀 놔도 괜찮나요?
오빠!
언니까진 그래도 약간 좀 열 살 차이신데 좀 약간 좀
이게 언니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아가 언니야, 나. 나.
언니, 언니 방금 이게 진짜 여자어야. 지금 탱그랑으로 승,
보여줘?
야, 맞잖아.
승부가?
탱글하 맞잖아.
한번 보여줘? 내가 또 이게 메인이 아닌데 나는 메인이 다른 데인데
조용해, 그냥. 어디야?
너의 메인은 어디야?
난 하체. 원래 하체충이라. 음, 난 원래 메인이
어, 알겠.
오빠,
하체인데.
있다.
킹깐만! 오빠, 골라봐요.
어? 선택 드립이야. 그냥 이제 다들 이제 그냥 소개팅 때 와 같이 했고.
근데 그런 거 치고 오늘 너무 여지를 많이 줬어.
맞아.
아, 이거는 패시브요.
내가?
뭐해?
머리 정리.
나도 해.
그럼 언니도 해요. 저도 하게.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 뭔 소리야, 이 씨발.
<laughs> 아이, 공평하게 하자고 우리.
이거라도 만질게. 이거라도 만질게.
해줄 수 있잖아. 그치? 내가 맞아. 아니 나 너무 마음 알아. 진짜 진짜.
순지라고 했는데 방금?
순찌야? 아니, 찡찡이야.
오빠 나 오빠 오빠 스며들었구나. 어?
저 진짜 교복 데이트하고 싶었는데 망했나 봐요.
스며들었다. 오빠, 우리 그거 있잖아.
어? 뭐?
그거 에버랜드 너 좀 빠져봐.
아, 오빠! 나 데이트권 쓸, 쓸게.
아니 저 오빠 진짜 속마음을 모르겠어요, 그쵸?
어.
에이.
저거 다 어장이야 저거.
왜 몰라? 언니 알겠어요?
언니 착각하지 마.
응? 저 오빠는 알다가도 모를 사람이에요, 진짜.
자긴 줄 아네.
어, 맞아. 내가 봤을 땐 그래.
아!
짜네.
아니, 아니.
아 히드라 나왔다 히드라.
자, 자, 자.
아니 얘가 아니 어이없는 드립 하잖아.
오빠.
뭘 나.
오빠.
하가 너 뭐해?
아, 갈 때 가봐라, 뭐야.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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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 놀면
빨리 침 침투해.
하긴 오늘 편한
근데
어, 어, 어.
마음으로 왔어.
<laughs> 아니 아니.
오빠, 오빠 한 명 걸렀다. 쟨 진심 아니야.
누가 그래 누가 그래.
그거는 맞아.
야!
아니
아긴
와, 저 언니 나랑 얘기도 방송 끄고 얘기도 해놓고 저 언니 약간 좀
간절함이 없어. 야, 간절함이
어?
정치질 하시네.
없어. 간...
순지 언니 저랑 방송 끄고 얘기했거든요.
이 오빠 편해. 이 오빠 피해.
하가 지금 우린 지금 죽기 살기로 존나게 하고 있어.
아니 아니 근데 알아.
내 남자를 갖겠다 이 마인드로 존나게 드립치고 막 어떻게든 막 보이려고.
야!
근데 너는 지금 뭐해?
왜 지금.
내가 약간 희망이 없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나 말고 다 번호 알고 있었어. 내 번호만 몰랐어.
아, 아니 근데 하가 그건 오해야.
어. 왜요?
나는 원래 근데 봐봐 내가 있어도 막 너희한테 막 이렇게 해?
네.
어?
뭐야, 그럼 나 약간 희망을 가져도 되는 거야?
아니 희망을 가지는 게 아니라 그냥 뭐 타이밍이 없었어. 막 이렇게 뭔가.
음, 굉장히 시간이 많았는데 그랬구나.
근데
지금 만들어줄게.
아, 나 불편해. 어?
오빠는 원래 딱 일 대일로 있을 때만 승부 봐.
아, 근데 아까 나한테 왜 안 그랬어?
음,
근데 선아 그거 알지?
그게 언제 있었는데?
기회는 올 때 잡아야 돼. 너가 아까 이미 놓쳤어. 열차는 이미 떠났어. 이번에 하악이 차례야.
나만 진심이었지.
왜 너만, 아니 너만 진심인 게 아니라 나도 너 되게 좋게 생각해 하가 진짜로.
음, 음,
그러니까 너랑 나랑 좀 안, 안지 얼마 안 됐잖아 솔직히.
그쵸.
근데 이제 친분 없는 사람 방송에서 언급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 오빠는.
음. 아, 우리 그래서 안 친했어요.
어.
나 나름 친해졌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별로 안 친한 것 같아 아직은.
아, 그래요?
더 친해질 수 있지 우리는 이제. 서로 이제 연락처도 알고 서로 가끔 연락하고 이제 연락하고.
음. 아, 뭐야. 나 자꾸, 자꾸 이거 어장에 들어가는 것만 같은 느낌인데, 이거, 이거, 이거 아니에요?
아 아니야 뭘 어장이야.
나 습관 안으로 그냥 내가 다이빙하는 느낌이 드는데.
아, 아 오빠. 아 어.
스테이지 이 클리어.
사상대회 때 운전하면서 하하기가 이제 내 옆에 앉았어. 내가 그냥 아 하하가 그냥 자 괜찮아 이러는데 막 그거 막 참으면서도 막 계속 막 얘기해.
자? 뭘 자?
어?
뭘 자?
우리 오늘 같이 잘라고.
같이 자요, 오빠.
아가 어- 언니들 빼고 잘라고 했어?
뭘 같이 뭘 같이 자.
아, 오늘 저희 둘이 잘라고요.
어?
<laughs> 네?
나.
방송 키고 말고.
아!
두둥, 분플릭스.